여러분, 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다리에 쥐가 나서 깜짝 놀라 깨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 따라 피곤한데 이유도 없고 낮에 졸리고 밤엔 잠도 안 오고 혹시 마그네슘 부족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 바로 우리 몸에 숨은 필수 미네랄 마그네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마그네슘은 300가지 이상의 생리작용에 관여하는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대표적으로 근육 이완, 신경 전달, 심장 리듬 유지, 혈당 조절, 뼈 건강, 에너지 생성에 필수입니다. 마그네슘이 없으면 칼슘도 제대로 작동하지 못합니다. 뇌와 심장이 원활하게 작동하려면 마그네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그네슘은 편안한 미네랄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긴장을 풀고 몸을 이완시키기 때문이죠. 나이가 들수록 마그네슘 흡수력은 감소합니다. 특히 아래 조건이 있는 분들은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위장 흡수력이 떨어진 시니어, 당뇨, 고혈압, 심장질환을 앓고 있는 분, 장기 복용하는 약물 이뇨제, 위산 억제제 등. 마그네슘이 결핍되면 다음 증상이 나타납니다. 다리에 쥐가 자주 난다. 불면증, 깊은 잠을 못 잔다. 이유 없이 피로하다. 부정맥, 가슴 두근거림, 불안감, 우울감, 가벼운 떨림, 손발 저림, 마비감. 75세 김할머니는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못 자는 날이 많았습니다. 병원에서 여러 검사를 했지만 이상이 없었죠. 그런데 영양 분석을 해보니 마그네슘 수치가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 베스트 6. 아몬드 간식으로 챙기기 좋아요. 시금치 나물류, 된장국에 활용. 바나나 아침이나 운동 후 간식. 현미밥 백미보다 영양 풍부. 고등어, 정어리 등 등푸른 생선. 검정콩, 렌틸콩, 두부 등 콩류. 짜게 먹는 식습관은 마그네슘을 더 많이 배출시킵니다. 술과 카페인도 마그네슘 소모를 늘립니다. 영양제 보충은 언제 필요할까? 식사만으로 충분히 섭취하지 못할 때, 장기 복용 약물로 인해 손실이 클 때, 근육 경련, 수면 장애 등 증상이 지속될 때. 복용 주의사항. 고혈압약, 이뇨제, 심장약 복용자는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세요. 또한 신장 기능이 약한 경우 과잉 복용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 결핍은 시간이 지나면 더 큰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 위험 증가, 심장질환, 고혈압 악화, 만성피로 증후군, 불안장애, 경련 등 신경학적 증상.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단순히 피곤한 게 아닙니다. 당신의 몸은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는 중일 수 있습니다. 생활 속 실천법. 아침은 바나나 현미죽, 간식으로 아몬드 한 줌, 일주일에 2번 등푸른 생선 섭취, 과도한 음주, 카페인 줄이기, 필요시 마그네슘 비타민 B6 복합제 섭취. 하루 권장량 성인 남성 약 400mg, 성인 여성 약 310mg. 시니어는 흡수율 감소를 고려해 식이로 더 많이 섭취 필요합니다. 마그네슘 하나로 우리 몸 전체의 건강 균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리쥐, 피로, 불면, 이제 원인을 알고 대처하세요. 지금부터라도 내 식단과 건강 습관을 점검해보는 건 어떨까요? 건강한 삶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시니어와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건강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